부천에서 본 신축 분양 현장보다 초역세권인 현장은 없습니다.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국철 일 호선 부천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축분양 전문부동산 유어홈 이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역세권을 찾는 고객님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부천역에서 가장 좋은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금액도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위치가 좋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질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시는 타입은 오늘 기준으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대와 전열 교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냉장고 세트와 티비, 세탁기와 건조기도 제공합니다. 안방과 중간방의 가구 세트도 전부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 옵션과 가구 세트가 필요 없으면 현금으로 대체해드립니다. 오피스텔과 주택등기로 나눠졌는데 오피스텔은 취득세 지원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지원과 더불어 저와 함께 하시면 추가 지원도 약속드립니다. 분양가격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업체에 문의하셔도 전부 똑같습니다. 터무니없이 저렴한 분양가격에 속아서 허위 매물에 당하지 마세요. 정직하고 친절하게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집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도 신축 분양은 수수료 없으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